네, 사부대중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연등축제에 가서 법문을 설하지만 난생 처음 연등축제에 꽃다발을 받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죽을 때까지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정말 이 사바세계에 진정한 꽃을 피우는 그러한 불제자가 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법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낮에는 좀 더웠지만 저녁이 되니까 쌀쌀하죠? 우리는 이렇게 덥고 쌀쌀한 것을 직접 감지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몸속에 여래의 무량한 지혜가 있다는 사실은 알기가 어렵다고 화엄경 성기품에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체 존재는 본질적으로 안전한 정신적 작용인 여래의 지혜를 화엄경에서는 전부 구비하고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를 합니다. 그리고 아침밥을 먹고 출근을 합니다. 그리고 직장에 가서 또 사업장에 가서 열심히 성실하게 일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래의 지혜고 여래의 법성입니다. 그러나 무명업식에 가려서 마음이 흔들리면 또다시 우리는 중생으로 돌아갑니다.
길거리에 쓰레기를 버리면은 길거리가 더러워집니다. 마음속에 무명 번뇌에 의해서 흔들릴 때 우리는 쓰레기를 버리고 천박한 행위를 합니다. 그러다가도 무명 번뇌가 사라지면은 무량한 자비심을 갖고 부처님처럼 사람에게, 인간에게, 내 이웃에게 자비를 행하는 그런 부처님이 됩니다. 그래서 무학대사께서는 돈목돈시요 불안불시라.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이고 부처 눈에는 부처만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마음속에 여래의 지혜가 부처님의 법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것입니다. 제 말이 맞죠? 그렇기 때문에 부처는 항상 자비의 실천을 통해서 부처임을 증명합니다. 그러나 중생은 무명번뇌에 가려서 삼독심으로 오욕락을 즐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중간자로서 부처와 중생을, 중생의 사이를 왔다 갔다 한 그러한 인간입니다. 그래서 여래의 법성을 자각하기 위해서 화엄경에서는 보현행원의 동체 대비를 통해서 번뇌를 소멸시키고, 열반종에서는 염불삼매를 통해서 번뇌를 소멸시키고, 남종선에서는 마음의 번뇌를 소멸하는 무심을 수행함으로 인해서 열애의 법성을 회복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하루 동안 부처의 행을 하면 하루불이 되고, 한 달 동안 부처의 행을 하면 한 달 동안 부처가 되고, 세세생생에 부처님을 마음에 담고 부처의 행을 하면 일생 동안 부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부처가 되느냐 아니면 중생이 되느냐, 부처가 부처로서 사느냐 중생으로서 사느냐는 것은 여러분의 선택 여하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이 지상에 꽃을 심어야 됩니다. 아름다운 꽃을 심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비로 법성을 깨닫는 일이며 보현 행호를 실천하는 진심입니다. 그래서 진울 스님께서는 참마음, 진심을 깨달으면 부처가 되고 진심에서 벗어나면 중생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 진심을 원효 스님께서는 일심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용운 스님은 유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러한 모든 마음은 바로 부처님과 똑같은 불성을 의미합니다. 일체 중생에게는 불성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진정 참마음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탄생하시자마자 바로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가장 존귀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성을 갖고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사람이 바로 가장 존귀한 존재입니다. 반대로 진심을 버리고 무명번뇌에 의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 가장 천한 사람이 됩니다. 우리 모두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세상에서 존귀한 사람, 부처와 같은 사람, 그리고 부처님의 지혜를 자각하고 자비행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서 현재 무량한 공덕을 받고 내세에도 무량한 공덕을 받아서 현실에서 불국동초를 이루고 내세에는 극락세계로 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도록 우리 모두 노력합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